Looked인 거는, 아, look이 나오는 거는 make 때문이라는 건 이제 알겠는데요. Looked도 이게 수동태로 보고 건물 입장에서는 뭐 보여지고 뭐 이런 거니까 수동태로 보면 안 돼요?
응? look은 자동사가 아니, 타동사가 아니라 자동사예요. 이형, 이형식 동사로. 근데,
아, look이 자동사예요, 네? 타동사 아니었어요?
네. 아니에요.
헐, 대박 사건이네. 아,
자동사니까 그 수동태가 존재할까요?
네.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태가 안 나올 것 같아요.
목적어가 필요 없는.
예.
네, 안 나오죠. 그러면 이거는 수동태가 아니라 형용사로 쓰여서 완료. 완료로 해야 돼요.
아,
근데 looked가 완료하게, 그러니까 look 저거 그냥 그 make가 오형식 동사니까 동사 원형으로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.
헐, 대박 사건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